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고민하는 비만과 다이어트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비만의 위험성, 효과적인 다이어트 방법, 운동, 요요현상을 막는 방법, 그리고 올바른 마음가짐까지 다뤄볼게요. 전통 한의학인 동의보감의 지혜도 함께 나눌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비만이란? 비만은 체지방이 과도하게 축적되어 건강에 해를 끼치는 상태예요. 일반적으로 체질량 지수 비엠아이가 삼십 이상이면 비만으로 분류됩니다. 비만의 원인으로는 과식, 운동 부족, 유전적 요인, 호르몬 문제 등이 있습니다. 비만의 위험성은 누구나 잘 알고 있습니다. 비만은 외적인 문제를 넘어서 여러 가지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심장질환, 비만은 고혈압, 고지혈증, 심장마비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당뇨병, 인슐린 저항성과 제이형 당뇨병을 유발할 수 있어요. 관절 문제, 무거운 체중이 관절에 부담을 주어 관절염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수면 무호흡증, 목 주변의 지방이 기도를 막아 수면 중 호흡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암, 유방암, 대장암 등 특정 암의 발병 위험을 높입니다. 동의보감에 따르면 비만은 소화와 순환의 불균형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으며 올바른 식습관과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하다고 해요. 그러면 우리는 살을 빼야겠죠? 지금부터 살 빼는데 효과적인 음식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다이어트를 성공적으로 하기 위해선 우선 음식을 적게 먹는 것이 정말 중요하죠. 여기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되는 음식들이 있습니다. 레몬물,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해독 효과가 있어요. 아침에 마시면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동의보감에는 들기름이 오메가쓰리가 풍부하여 지방 대사를 돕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흔히 접할 수 있는 녹차 또한 항산화제가 풍부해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지방 연소를 도와줍니다. 귀리도 포만감을 오래 유지해주어 칼로리 섭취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시금치, 케일과 같은 잎채소는 저칼로리이면서도 영양이 풍부해요. 음식을 알아봤다면 지금부터는 효과적으로 운동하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다들 아시다시피 힘들지만 꼭 해야 하는 운동은 살을 빼는 데 필수입니다. 여기 체중 감량에 효과적인 운동을 소개할게요. 가벼운 산책은 다이어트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약간 숨이 찰 정도의 운동, 걷더라도 약간 빠른 속도로 삼십 분 이상 걸어야 지방이 연소가 되고 체중 감량이 일어납니다. 특히 유산소 운동, 달리기, 수영, 자전거 타기는 칼로리 소모의 짱이지요. 근육을 키우는 근력 운동도 기초대사량을 올려서 휴식이나 수면 중에도 많은 칼로리를 소모합니다. 에이치아이아이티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은 힘들지만 짧고 강도 높은 운동을 통해 빠르게 체지방을 태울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의 고민이 다이어트 후의 요요 현상인데요. 이는 다이어트 후 생활 습관을 잘 유지하지 못해서 생깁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요요현상을 막는 방법도 나옵니다. 그럼 같이 알아볼까요? 너무 급하게 살을 빼면 요요현상이 생길 가능성이 커요. 주당 일에서 이 킬로그램 정도로 천천히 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균형 잡힌 식단으로 서두르지 말아야 합니다. 너무 극단적인 다이어트로 식단을 제한하지 말고 지속 가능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살 빼는 방법의 기본은 적게 먹는 거예요. 뱃속에서 꼬르륵 소리가 한번 나면 수명이 일주일 늘었다고 생각하세요. 꾸준하고 중간 강도의 운동으로 다이어트 후에도 지속적으로 운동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근력 운동을 꾸준히 하면 요요를 방지할 수 있어요. 다이어트는 단기적인 목표가 아니라 평생 유지해야 할 건강한 생활 습관입니다. 작은 변화들을 꾸준히 실천한다는 마음가짐이 중요해요. 체중 감량은 신체적인 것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부분도 정말 중요해요. 올바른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주당 일에서 이 킬로그램의 감량 목표로 무리하지 않고 현실적으로 잡아야 지속 가능합니다. 체중이 더디게 줄어도 너무 자신을 몰아세우지 마세요. 앞에도 말씀드렸듯이 급하게 하면 실패합니다. 작은 변화에도 스스로에게 축하하는 것도 동기부여가 됩니다. 내가 먹는 음식에 집중하고 회식이나 음주 시에 감정적으로 먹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다이어트는 단기적인 목표가 아니고 생활 습관을 조금씩 개선해 나가는 장기적인 과정이에요. 이 부분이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이 힘들어하는 부분이에요. 그러면 우리나라의 의학 명서인 동의보감에서는 비만 관리를 어떻게 지혜롭게 하는지 알아볼까요? 동의보감에 따르면 비만은 기의 흐름이 막히고 소화가 원활하지 않아서 생길 수 있다고 해요. 옛날에도 비만이 있었나? 의문은 들지만 전통적으로는 아래와 같은 방법을 통해 비만을 관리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연잎이나 율무차 등 한방차를 마시면 소화를 돕고 지방 대사를 촉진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특정 지압점을 자극해 소화와 식욕을 조절했다고도 합니다.
문헌이니 참고하세요. 오늘은 비만과 요요현상을 막는 방법에 대해 다뤄봤습니다. 건강한 식단과 운동, 그리고 올바른 마음가짐을 유지하면 요요현상 없이 체중을 관리할 수 있어요. 또한 동의보감에서 전해오는 전통적인 지혜도 비만 관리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제 채널에서 자주 인용하는 문구가 있는데요. 아는 것부터가 시작입니다. 여러분의 육체적, 정신적 건강을 응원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건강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구독도 잊지 말아주세요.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